안녕하십니까. 오, 잠깐만요. 뭐죠? 상당히 좋은 아침이지 뭐. <laughs> 끝내준다, 끝내줘. 자, 요새 저희 직원들이 좀 빠졌습니다. 응? 아침에 지금, 지금 딱 정확하게 여덟 시인데 가끔 어? 빠져가지고 요새 여덟 시에 안 나오는 애들이 있더라고. 가봐야 되겠어요. 응? 그게 뭔 말이냐면은 제가 빠져가지고 아침에 여덟 시에 일찍 안 나오다 보니까 아이고, 우리 오너 오늘도 늦게 나오겠지? 그럼 나도 늦게 나와도 안 걸리겠지? 응? 현장이 지금 하나, 둘, 세 개, 거의 뭐 네 개처럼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현장 관리 직원이 따로 상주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문제가 좀 되는데, 과연 오늘도 늦게 나온 자식들 그냥 보내버리든가 그냥. 어? 어, 잠깐만. 어! Good morning. <laughs> 잠깐만요. 저렇게 오. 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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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저 친구는 옛날에 저희 직원 오토바이 키 주워준 친구죠? 그쵸? 응. 자, 저렇게 활기차게 저에게 인사를 한다. 이것은 이것은 말입니다. <laughs> 이 지금 나왔네. <laughs> 뭐, 오늘 좀 겁 좀 한번 줄라 했더니 다섯 명인데 한 명이 안 보이네. One, two, three, four. 아사, 우사, 마손, what? Absent? 야, 이거 보십시오. 안 나왔네, 안 나왔네. <laughs> 잠깐만. 늦게 나온다는 것도 아니고 absent이라 그러면 어저께 고질했다는 거야?
Your change yesterday. I give Arnel.
아, my money? 아내 say wallah. 어, 아내 아내 give only one hundred give me.
No, sir, three ninety.
three ninety. 알았죠? 어? 슈바오 사 먹었어요? 슈바오 later later later이면 없지 뭐. 내가 이제 사줄 거 같냐. 어저께 기회를 줬는데 슈바오 가서 사 먹으라고 음료수하고. 근데 여기가 왈라 슈바오?
Wala pandesal.
아, only bread yesterday.
Yesterday, uh, Cobra.
Cobra and bread. <laughs> Break time에 뭐 잘 먹은 거죠. 자, 이거 뭐 다 됐습니다. 다 되고 요 끝에 조금 남았는데 저거 일단 냅두고, 잠깐만, 마손이 마무리를 지을 건데 안 왔으니까 냅두고. 아따, 담이 그냥 휘영찬, 아, 휘영찬 건 달인데 높게 돼가지고 좋구만. 응? 좋아, 아주 좋아요. 우차. 아니, 이제 사람들이 많이 밟고 다니니까 여기 다닐만 한데요. 이제 좋아졌어. 자, 요거 제가 처음에 우차 초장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good morning이에요. Good morning. 초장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요거를 요게 좀 강하지가 않아, 이 담이. 제가 흔들어 보니까 흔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벽돌 hollow block이라고 하죠. 이게 그냥 좀 이제 많이 삭었습니다. 아주 안 좋은 걸 써가지고. 그래서 우선 전체를 다 허물고 싶은데 혹시 모르니까 위에만 이렇게 이렇게 허물을 겁니다. 이쪽으로. 절로 허물면 큰일 나죠. 지금 살짝 누웠어. 그래서 이거 허물고 나서 제가 이거 한번 진동 한번 줘보려고. 그럼 약하면은 이제 뭐 다 허물어요. 다, 다. 응? 이게 원래 밑에 이거 할 때 또 보셨죠? 밑에 저는 요 담장하는데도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팠거든요. 이 땅 밑으로 파가지고 거기다가 그 세멘 이렇게 쳐가지고 무겁게 추 달듯이 탁 박아서 지지해버렸는데 저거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일단 누웠어. 눕고 이, 이거 밑에는 허술한데 기둥만 두껍게 쳐가지고 그냥 더 무거운 거지. 일단 저거 좀 부셔보고 부셔보고 어? 알렉스, what do you think? All 땅땅 or first up 땅땅?
Up lang, sir. Up tang tang.
And then after check?
After check the finish.
Uh, strong?
Strong finish, sir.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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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올라, 올라 moving?
Wala moving basta up.
어, really? 어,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어, 근데 그래, 일단, 일단 우리 기술진들 누구냐? 동네 기술자죠. <laughs> 알렉스하고 크리스찬. 그 다음에 이제, 어? Strong?
One sir ba?
아, 어, 자, 얘기하죠.
Post like that.
지금 크리스찬은 <laughs> 너무 신기. 어, 조세, what do you think?
Ah, tangtang all.
어? <laughs> 어?
Not strong.
어? What do you mean? 어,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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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ing, 어, dancing, 예.
Awa sir, oh. Dancing. Dancing. Sabi ni dito.
어, 안 되겠다. 다 부셔야 되겠다.
Hali post sir, oh.
와, 뭐, 어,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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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이시나요? 저쪽에 흔들리는 거? 저, 저, 어, 저, 어, 크리스찬, 한 번 더 물어봐야 되겠다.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Tang tang.
땅, 땅, 오.
Ah, dancing man sir.
<laughs> 저거 봐. 아, 크리스찬, 진짜. 이, 이거 진짜 제가 이 땅 주인한테 이걸 책임을 묻고 싶어.
Langit sa ko dito.
왜냐면 제가 한 것도 아니고 땅 주인이 튼튼하니까 제가 돈을 다 지급한 겁니다. 이것을. 이게 뭐라고 돈을 지급해. 그 당시에 이십만 페소 줬으니까 오백만 원 준 건데 그거 주고 이, 이거 관리도 좀 잘 해달라 그랬어요, 솔직히. 응? 그랬더니 뭐 관리는 뭔 관리야. 관리나 마나 그냥 돈 받아 뭐. 아, 잠깐만. 아, 아침부터 욕을 하면 안 되지. 그, 이거를 그 친구한테 책임 물을 수도 있지만 그 친구 돈이 없어. 그래서 다 책임 회피야. 필리핀은 그냥 무조건 책임 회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제가 알른이 죽는다고 그 친구한테 뭐 야 이거 이, 이, 뭐 말을 해봤자 뭐 할 시간도 없고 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어, 그냥 냅두는 거죠. 어, dancing?
No, sir.
아니, 아니, 알렉스 only dancing. 알렉 push dancing. 야, 이거, 어, 이 정도 돼야지, 이 정도 돼야지.
Ako, ako dancing.
제가 어저께 다 밀어봤죠. 이 정도 돼야지 담이지, 그냥. 어? 아, 저는 뭐 튼튼함의 대명사 아닙니까? 대잘남 하면 튼튼함. <laughs> 뭔 헛소리야. 자, 요거 다 부셔야 되겠습니다. 어, 안 되겠네. All 땅땅 날랑 all.
All tang-tang.
어, batteries all 땅땅.
Oh, sir.
음, all 땅땅하고 저기 이거 다시 해게 돼.
Tang-tang.
Again, again, again. 응? 오케이?
Okay.